천안산책 화이팅! 갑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쪽부터. 여러분, 와, <laughs> 아유, 훌륭하십니다.
성수, 성수. 하늘에서 내려주시는 성수.
내 친구 이름 성수인데.
우리도 같이 성수.
성수야, 잘 지내고 있지? <laughs> 드론 촬영입니다. 는 동영상. <laughs> 가시죠.
군산 왔어요, 군산.
동영상 찍는 거야. 오래 찍어. <laughs> 드론이라 지나갑니다. 자, 대박이다, 대박. 드론 지나가요. <laughs> 너무 잘 어울려. <laughs> 이분들은 이거 비 오는 날 이거, 어? <laughs> 갔어? 갔어?
사진 찍어주는 거야?
드론샷.
너무 찍었다.
드론샷.
너무 찍었다. 거리는 거? 와, 맛있냐, 나 너무 좋다. 야, 얼마나 좋냐, 이거 봐봐라.
아!
짱! 봐봐라.
오늘 특공대 화이팅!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성호동 화이팅! 예. 청암산이 좋다. 갑니다. 청암산이 좋다. 촬영합니다. 하나, 둘.
내가 천안산책 송호동 알았지? 천안산책!
송호동 화이팅! 드론샷! 됐어.
준비한다고 했는데 당연히 다 그죠? 그래서 나름 또 이렇게 또
함께! 함께! 함께!
야! 우와!
어쨌거나
오!
대표님 사랑합니다. 우리 군청 부장님이 너무 잘하면서
맛있게 먹었답니다. 아유, 맛집이라고 다들 맞습니다. 여기 사장님이시고요. 네, 두부역. 여기 군산 오시면 오세요. 두부역. 맛있죠? 사장님? 재무님이 추천한 두부역. 사장님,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저희 집에 좀 많이 오세요.
상균아 놀자 TV 보고 오셨다 그러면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예, 예. 군산 오시면 두부역 한번 오십시오. 두부 맛은 전국 넘버원입니다. 꼭 오세요.
네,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사장님, 번창하십시오. 예, 번창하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즐거웠습니다. 잘 가요. 먹사 화이팅!